음, 따까리 갖고 오라고 갖고 오라고 몇 번을 이야기했노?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보자. 요, 요거가 요거보다 커야 되나 한번 덮어봐요.
그니까 내 맞춰보고 올게.
예.
이동 만물상만 가능한 집 앞 맞춤 서비스입니다.
이거 뚜까리 하나 맞추려고 1년을 넘게 기다리시네.
장 담가 놨거든. 아 맞다.
응, 그거 하면 되겠네. 약간 크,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이거 덮게. 아, 저거 하나 또, 또 있어야 된다, 저거.
하나만 하면 되나? 예, 한번 열어봐요. 요거.
응, 응.
음, 여기도 한 개 하자고.
요거는 요래, 요거, 요거 덮고.
예.
그거 한 개 더 있으면 되네.
음, 알았어요.
아싸 두 개나 팔고 좋구나 좋아. 조사장도 시골 집된장 뻥뻥장이 그립습니다. 맨날 시골로 다녀도 잘 먹어보지는
15,000원씩 두 개 3만.
3만 원.
네.
못하는 조사장입니다.
뭐 살라 괜찮 낀다.
예, 또 뒤에 오계십니다.
예.
예. 네. 뚜껑을 산다고?
아,
단지 뚜껑이 여기 한번 봐봐요. 크기. 한, 한, 그라마.
그런 거 말고 그냥 까만 건 없나?
아, 그거는 없어.
이, 이런 거, 이런 거
예, 그런 다라이처럼 생긴 건, 아, 그런 건 없고. 예, 저런 건 항아리인데, 그냥.
없는가? 어, 음, 난 저런 거 찾거든.
항아리 뚜껑은 없어요. 음, 그러면 없어.
이제 봄 시작이라 단지 뚜껑 많이 싣고 왔는데 말이죠.
요즘은 유리, 예, 유리밖에 없어.
찾으시는 게 진짜 뚜껑이면 저는 곤란하겠습니다.
예. 뭐 비싸긴 뭐가 비싸노?
다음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얼마씩?
보자, 요런 거 15,000원짜리.
매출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음,
그거 잘 쓸려.
날씨가 좋아지니 동네 사람들이 좀 만나지기 시작하는 이제 계절이 왔는데요.
딴 아줌마한테 비교봐야 이거 좋은 건지.
우리 빗자루도 팔고 냄비도 팔고 이건 창고에 있던 이제 그 재고 퐁퐁들이나 이런 재고 물건들 서비스로 막박 주니까는 할머니들 신났다 하고 어, 구경도 많이 해주시네요.
용이 아까 이래, 이래씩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거 방비딸이 너무 시가 되나?
이거 방 방귀짜리 아이가 이거.
응, 방비자리 맞아.
뭐 달래라.
뭐, 모래 같은 거 어떻게 실릴라?
이거 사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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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와, 이거, 이거 몇 개 해가 저, 말 진 거, 이래.
이거 이거 세 개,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세 개짜리. 그렇게 받는 사람?
중에 밭에 그거 딱 놔놨더라고. 그래서 그걸 찾아야
파리채, 세나.
아이고, 파리채.
이제 봄이 왔구나. 청춘 만물트럭에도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3,000원이.
이제 봄맞이로 이렇게 머리도 하고 새롭게 기운을 내기 위해서 으쌰 으쌰 했으니 알바생도 한번 구해봤습니다.
일요일 알바생 손님 왔습니다.
최초의 청춘 만물트럭 알바생입니다.
<laughs> 나가서 손님, 첫 손님 맞이해 봅시다.
요즘 유튜브 영상을 자주 올리니 열심히 하는 게 보기 좋다면서 한번 체험하고 싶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어, 덩치 큰 제 친구를 한번 데려와 봤는데 한번 신나게 부려보겠습니다.
자루 달린 거 큰 거 찾아요? 어디서 왔어, 이모? 한 장에, 아, 그게 아지매구나. 무노한 아지매구나.
열심히 일해주렴!
여기 바가지 여기 있네요.
얼만데요?
3,000원요.
파란색 바위 없나? 둘러보세요.
난 또 갑자기 까만 차가 예쁜 차가 오길래 누군가 했네.
갑자기.
오늘은 일했어요, 안 했어요?
이때까지 일하다 이제 왔지. 아, 큰일 났다.
아, 소리 듣고 쫓아왔구나.
집에 갔다 와야 된다.
어, 갔다 와요.
가방에 지갑, 돈 지갑 나놓고 안 가봤네.
네, 갔다 오이소.
그 돈 줄 거는 여기 있고, 내 지갑을 안 가봤네.
아, 그 돈 주고는 있으면은 내랑은 해당 상관없는 이야기네.
아, 수랍에 이어놓고 안 가봤네. 돈 따발이 놔두고 왔다.
돈다발. 문어 몇 마리 팔면 그래, 100만원, 200만원 이긴데.
어, 그거, 그게 이거 이제 전 재산을 놔두고 와버렸다.
이게, 전 재산을요.
나쁜 짓 안 할게요 이모님. 한 개만 더 팔아주이소.
아, 예.
진짜 생겨.
보면 다 보고 있다 보면 생각나요.
아, 그, 그 직원도 한 명 채용했네요.
직원이 아니라 친구인데, 그 몇 년 만에 놀러 한번 왔어요.
아, 친구 친구.
뭐 하나 싶어가.
다시 다시. 뭐라고?
여기에 뭐 아무것도 없고, 뭐 장사할 때도 마땅히 없어 보이는데, 어, 뭐 팔리냐고 물어봐라고.
음 할게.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아 진짜 아, 자, 찍이니까 못 하겠잖아. 이런
빨간색으로 길이 70.
소고리가 70cm가 나와야 된다.
이게 뭔겨? 이거 어때? 길이 길이.
소고리가 70cm가 나와야 된다.
어.
이런 거 소쿠리 말하는 거.
정열에는 문을 삼는 소태 뭐였는겨?
70이면 어느 정도야?
문을 삼는 소태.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여기 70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어, 차에 무슨 말 또요? 아니, 크면 안 들어가.
이거 빨간색 새거 주려고 그건 물러냈다.
내가 알아. 아, 이 아줌마 눈살미 좋은 거 보소.
잠깐 <laughs> 잠깐 봤는데 역시 이모님은 틀리네.
어. 음, 눈살미 좋은 거 보소.
아, 되게 잔잔하게 올렸단 말이야.
유튜브 영상은 재미있나요?
예, 있는 그대로 해가 뭐 10분 15분 영상으로 해가.
제 친구에게 한번 물어봤는데요. 답은요? 음.
아 이제는 재밌다. 아, 네가 이제는 유튜 이제 유튜버 같은 느낌이었어. 어 어.
어, 그래?
봤는데 영상을 봤는데 그냥 내가 나는 친구라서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이 영상을 봤는데 와 이제 얘는 진짜 유튜버 같은 느낌. 어 연애한 적이 없는데요. <laughs> 스무 살 네가 연애를 많이 했잖아.
아, 저는 연애 안 했어요. 저는 장사만 하고 살았습니다.
이거 많이 좀 얇은 거? 얇은 거? 어떤 말?
아, 건지는 걸 찾나 보시는데.
아 건지는 거. 이게 빠진다.
음, 빠진다 이 소리 같네요. 음. 없어. 음. 3, 3, 3. 야, 정도?
저 저기 저기
이건 작아.
들고 와볼까요?
좀, 들고 따라가 보세요.
집 앞에 있으니 좋네. 안 되겠다.
하나 바꾸려고 보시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 보시더니 다음에 사겠다고 하시네요.
아 보지네. 이런 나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네.
아, 호미곶 몇 번 와봤다면서.
아니 원래 길가에 거기 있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어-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가 여기 호미곶 나름 맛집 맛집이야 라인이야 포장마차 라인.
어 원래 밖에 저쪽 저게 바닷가 라인에 원래 아 일로 들어온 거야?
옛날에 이 라인이 바닷가 라인에 있었어. 근데 이제 쫓 쫓겨나서 그쪽 도로 때문에 쫓겨나가 다 이쪽으로 넘어온 거지.
음 여기 뭐 라면 맛있는 데 있고 막 그랬었는데 옛날에.
어, 그게 요, 요 라인들이야, 아줌마들이야 다.
어 일로 들어왔구나.
이렇게 호미곶 손 있는데 옆으로 쫙 포장마차 있었거든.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게 아줌마들이 쫓겨나가 다 이쪽으로 자리 잡았어. 여기 운치 있어.
어. 어우 파도 높다.
오늘 파도가 갑자기 또 세게 부네.
어, 난, 나 옛날에
어, 어,
친구는 과거 몇 년 전에 부모님과 왔을 때의
엄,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어,
추억 여행 중이시네요.
둘, 예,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렇게 와가지고 저 그런데 저기서 간포 아 간포란다 구룡포 구룡포에서 회 떠서 여기 앉아서 저 솔밭 있는 데 있잖아
추억 여행.
어, 어.
앉아가지고 돗자리 펴고 회도 먹고 이렇게 했거든.
그거 원래 그게 원래 여행 다니면서 돗자리 깔아놓고 장사는 돗자리 깔아갖고 먹고 노는 것도 재밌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요지탕. 자, 요거, 요거 들고 있다가 이모님 다 사고 계산하면은 선물이라고 줘.
응.
사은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모 선물.
뭐요?
사은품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오늘 친구랑 친구 놀러 왔는데 뭐 저녁에 먹으려면 뭐 먹으면 좋을까요?
아, 어, 서- 오늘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예.
해물 같은 거, 해물, 그러니까.
아, 여긴 다 해물촌이구나.
예, 예, 해물.
소라회, 뭐 해상 개불 다 이런 거구나. 해물파전, 파전도 있고. 친구랑 이야기해보고 이제 해지면은 올게요.
아니 포장 같은 데 해가지고 위에서 먹거나 하자.
아, 아, 우리 캠핑카 체험도 해야 되니까.
어.
뭐, 그러니까 이제 뭐 굳이 요거 아니라도 뭐 포장 음식 시켜갖고, 뭐 회나 뭐 2, 3만 원치 포장하거나 해가 위에서 먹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
거기서 그렇지.
한번 내가 체험을 해주겠습니다. 그래. 내가 맛있는 거, 어.
후후 이러면 되나?
요
아니, 비닐 벗기면 나무지.
비닐 벗기만 나무 색깔.
아, 아. 이거 얼마인겨?
그건 4,000원. 빨래 판도 한 개 보자 그랬고, 또 다른 거는 뭐 보자 그랬어요?
예. 찌는 거.
보드?
어, 이러면 뚝 뛰는 보던.
찌는 거.
그게 뭔데?
아, 그냥 이러면 뛰는 거, 솔.
아, 큰 거.
그래, 지다.
기다란 거 있어. 어.
네.
아이고, 알바생 키 크니까 좋네.
아, 한번 더 내보다. 아, 내가 알바하려 했는데. 뭔데? 아, 나 잘생긴 알바생한테 얘기했는데.
젊, 젊은 알바생이 이게 내랑 동갑인데 왜 그럽니까?
자 들어.
아침에. 5,000원, 4,000원, 9,000원, 9,000원에 8,000원.
이거 8천 원인겨.
예, 요즘 8,000원 해. 9,000원에 8,000원 하면 얼마입니까?
어, 전 잘 모르겠는데요. 만천.
이제 해가 졌네. 이제 물에다가 파전에다가 올라가서 먹을까?
그렇지? 좋지?
어. 옛날에 이 장사 하고 싶었는지 맨날 어, 이 장사 어떤데 어떤데 자꾸 물었었다 이가.
내가 물어봤나?
어, 레디.
조 사장님 올라가도 됩니까?
어, 올라온나?
와. 이야. 어휴, 좋네요.
자, 손 씻고. 어, 여기 물 이렇게 해줄게.
오우. 좋다, 좋다. 우와. 불 끄면 됩니까?
어, 꺼.
응.
이야. 어, 캠핑카에 낯선 사람은 처- 처음이네.
처음, 처음인가?
와이프랑 애기는 뭐 올라와가 맨날 놀긴 하지만은, 음, 타인을, 친구라고 해서 타인을 올라온 거는 거의 처음이라고 봐야 되네.
야, 이렇게 세 명 자나?
저지?
니, 니 키에도 되나?
키 딱 되지? 그거에 맞춰가 딱 2m, 2m로 해가지고 만들어가.
오.
아, 요, 요 공간은 딱 185 정도 나올 게야. 다리 쭉 뻗으면 딱 맞게 제작해놨어.
음, 딱.
이야, 새우도 들어가고, 15,000원짜리 값어치 하네.
김치도 주시고, 뭐.
어, 어, 종이컵으로 마시면 되고.
저걸로 먹자. 종이컵. 저런 거 되니까 지기네, 이거. 야, 이거, 이거 우리 아빠한테 팔아라.
어?
<laughs> 이거는 어디 물에지?
요거는 요 앞에 물회집인데, 무슨, 가- 과메기고, 그래.
이거 아니다. 구름, 이거는 금배.
그래, 요 앞에 거.
응. 자,
친구와, 어, 친구와가 이렇게 다 맛있는 거 두 개나 시켜 먹네.
이거 먹고 소주 한 잔씩 먹고 가는 거지 뭐.
어, 다 한잔 하자.
야,
이야, 잘 드시고 계시네요. 화면으로도 바삭함이 보인다, 그래.
이거 안
음, 음, 지금 너네 집에 와서 뭐 하시는데요?
라면 끓이는데요.
라면이 갑자기 먹고 싶었어요?
예. 이거 귀엽죠?
어, 귀엽네요. 예. 라면은 왜 끓이시려고요?
술안주인데.
아, 예. 뭐 요거 요거 봤어요? 제가 사놨던 거?
예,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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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86 신스.
어. 어.
예, 요거 갬성 갬성.
도시락 추억 추억의 도시락.
예. 이런 거 하나 먹어줘야죠.
이야, 이게 추억의 도시락입니까?
지지요.
이게 20년 전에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거?
있죠. 이거 이거는 예, 이 얇은 면발
전통이 있는 라면인데, 이거. 예.
이런 맛에 먹는 거죠.
자, 술도 적당히 들어간 우리 친구의 철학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빨리 전다고 앞으로 빨리 나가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그 흐름을 따라서 물의 흐름에 따라서 천천히 느- 그 느낌에 따라서 저으면 더 멀- 멀리 가고 잘 힘 덜 들릴 수도 있- 덜.
어.
술이 취해 혀는 꼬이고
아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잘 못하겠.
이 캠핑카에서 처음으로 자는 거야, 이거.
그렇죠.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고마 자라.
안녕.
오늘도 good night.
바이.
바이바이.
이렇게 조사장과 일일 체험 데이트 하실 분 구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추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